이 문제는 평균 변화율에 관한 문제 비스무리하지만 평균 변화율은 아니긴 해. 자, 대충 봐도 어, b 빼기 a가 양수잖아, 지금. 그래서 양변을 b 빼기 a로 나누는 선택은 맞는 선택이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돼 있어. 됐지? 자, 그러면 이게 의미하는 바를 해석을 해보면 그래프가 만약 있어. 그러면 A랑 B가 임의의 실수 에이비고 크기만 살짝 정해놨어. 그럼 만약에 A가 여기 있는 점이라고 할게. A, 에프에이. 그리고 B는 아주 가까운 쪽에 있는 이 점이라고 할게. 다르기만 하면 되거든. 됐지? 그럼 이 둘 사이에 평균 변화율 식이긴 한데 임의라는 말 나오면 아주 밀접하게 있어도 돼. 다르기만 하면 되니까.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뜻하니까 뭐겠어? 접선의 기울기로 받아들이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 prime x가 되는 거야. 어디에서든 기울기가 삼보다 작거나 같대. 그지? 자, 그러면 얘 미분해 보면 어떻게 돼? f prime x는 이가 되지. 그럼 기울기가 어디에서든 삼보다 작거나 같아. 얘는 미분해 보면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 꼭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건 아니지. 쉽게 아닌 거 찾아낼 수 있지. x에다 일만 넣어봐도. 그 다음 이 친구는 미분해보면 이차 함수 되니까 최대값만 잡아내도 될 것 같아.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고 어, 표준형 살짝 만들어주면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서 얼마냐? 플러스 일인가? 그러면 얘를 기울기라고 본다면 기울기에 아무리 커봤자 최대값이 일이니까 무조건 삼보다 작을 수밖에 없잖아. 이게 최대값이니까. 제일 큰 값. 이 함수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도함수의 최대값. 그래서 디귿도 성립해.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거야. 이 말의 의미를 해석을 잘하면 돼. A, B는 아무거나야.